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월요일 아침 신선한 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 비가 오다가 그쳤고요. 어, 이 꽃이, 음, 이 꽃의 향기가 엄청 진하고 좋습니다. 호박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호박꽃이 피어 있고요. 호박꽃 사이에서 호박이 지금 열려 있죠. 호박이 열려 있고요. 이쪽에 가니까 호박이 조금 더 큰 호박이 열려 있습니다. 아, 이거 한 이, 삼 일 정도 더 자라면 좋겠고요. 이쪽에도 호박꽃이 피어 있는데 아직 호박은 보이지가 않네요. 아, 많이 열릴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우리 호박꽃, 어, 저기 호박꽃 뒤에 이렇게 호박이 하나 열려 있죠. 호박이 열려 있고요. 예. 호박꽃이 피어 있는데 그 뒤에 보면 이렇게 호박이, 호박이 보입니다. 그죠? 호박꽃이 보이고 그 뒤에는 호박이 이렇게 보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어, 방울토마토 두 개가 열려 있고요. 이 고추를 이렇게 좀 땄습니다. 감사합니다.